스릴러 영화나 공포영화 보면요, 악당들이 손수건에다가 뭘 묻혀서 사람 코입을 막으면 약 5초 이내로 기절하던데요. 그게 정말 가능한가요? 어떤 약이길래 냄새만으로 간단하게 기절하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클로로포름으로 실제로 가능하다 합니다. 클로로포름은 흡입 전신마취제이며 1847년 영국의 J. Y. 심프슨에 의해 처음으로 사용되어 외과 수술의 새 기원을 열었다. 피부를 자극하고 국소를 마비시키는 작용을 하며 증기를 흡입하면 대뇌를 마비시키는 작용이 있어 큰 수술을 할 때 사용되었다. 에테르에 비해서 1, 3의 양이면 족하며 마비가 빨리 오고 발양 상태도 짧고 수술 후에 오심이나 구토도 적다. 마취 중에 근이완도 좋으나 심장 신장 간에 장애를 주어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또 살충제, 곰팡이 제거제로 사용되며 추출용 용매나 분석시약 등으로도 사용된다. 공업적으로는 유지합성수지, 고무 알칼로이드, 페니실린 등의 용제로서 사용된다. 문제 제기가 들어왔네요. 클로로포름보다는 케타민이라는 마취 주사를 놓는 것이 어떻냐는 건데요. 그렇게 따지면 차라리 때려서 기절시키는 게 낫죠. 하지만 질문자가 질문하신 내용은 손수건에 묻혀서 기절시키는 약입니다. 따라서 답변을 저렇게 한 것이고요. 또 다른 이유로 영화에서 클로로포름을 사용하는 이유는 신속성 때문이 아닐까요? 클로로포름은 입에 손수건으로 대면 몇 초 만에 기절하지만 마취제는 바둥바둥거리는 사람을 잡아서 마취제를 투입해야 합니다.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겠죠. 테러하는 경우에는 부적절하죠. 그리고 멋도 손수건으로 기절시키는 것이 더 멋있잖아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